오쿠 오쿠.
온 가족 건강 면역력 경옥고환 만들기. 경옥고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아요. 만성피로로 늘 피곤하신 분, 노안으로 기력이 약해진 어르신, 갱년기 장애로 힘드신 분, 체력 보충이 필요한 수험생과 직장인, 성장기 허약체질 어린이. 허준의 동의보감 내경 1편에 처음으로 언급될 정도로 옛날엔 왕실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았고 현대에 이르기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경옥고. 경옥고는 공진단 우황청심환과 함께 3대 명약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장복하기에 좋은 보약이라고 해요. 경옥고에 얽힌 일화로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이 46세였던 것에 비해 21대 임금 영조는 82세로 장수했다고 하는데 영조의 건강비법이 바로 경옥고였다고 합니다. 경옥고는 고 형태이다 보니 학생, 직장인 등 바쁜 현대인들은 매일 수저로 떠드시기 힘든데요. 몸에 좋은 가루 재료를 섞어 환으로 빚어 드시기 좋게 만들어 보아요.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닥터체질 건강기로 만든 경옥고와 볶은 검은콩 분말 또는 마분말 적당량. 검은콩 분말은 고소해서 아이들이나 한약 맛을 싫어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마 분말은 소화에 도움을 줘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경옥고를 적당량 준비하신 후 원하는 가루를 섞어 반죽해주세요. 적당한 질감이 되었다면 반죽을 손가락 굵기보다 조금 더 굵게 하여 적당한 길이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환 한 개당 약 7g 정도 드시기 편한 크기로 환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포장과 보관하기 좋도록 오쿠 UV 살균 올 스테인리스 식품 건조기에 온도는 55도, 시간은 4시간으로 건조해줍니다. 건조가 끝난 경옥고는 상온에 약 1시간 정도 살짝 식혀준 후 포장해주세요. 온라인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환 만들기 포장 재료를 이용해 선물을 해드려도 참 좋아요. 정성 가득한 나만의 경옥고환 완성. 조선 영조의 장수 건강 비법이었다는 경옥고. 이제 간편하게 환으로 만들어 온 가족이 함께 건강과 면역을 챙겨보세요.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